지난 줄거리. 저희는 파주에 있는 동화 힐링캠프에 왔습니다. 오전에는 앵무새 카페를 들리고 카페도 구경하고 다람쥐 마을에 있는 동물들에게 먹이주기 체험을 하기 위해서 먹이도 구입했어요. 아, 거기 있는 아이들 참 예쁘고 귀여워요. 근데 무서운 아이도 있었죠? 약과 홍보도 살짝 했어요. 네, 여러분, 지금 전투에 임하는 장수의 마음으로 제가 저희 집 대표로 썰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아, 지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방 썰매 타는 모습 보여드리죠. 떨리는 마음으로 썰매에 앉았습니다. 과연 얼마나 빠를 것인지
그 옆에 나와서 찍으세요. 부닥치면 큰일 나. 병원 가야 돼.
제가 체험해 볼게요. 자, 간다!
많이 드시고.
오! 오! 오!
야, 이거 정신없다 이거.
아, 저는 아무렇지 않습니다.
움직이기만 하면은 뭐 비가 와요, 계속.
도라지,
아, 이 길
도라지,
약도라지 캐려고 예약했는데.
도라지 캐러 왔습니다. 도라지 캐러 염소. 음메, 음메, 음메.
도라지가 숨겨져 있다는.
그게 다 판 흔적이에요. <laughs> 어제.
약도라지 도라지 체험하려고 오늘 예약했는데, 아, 비가 와서 일단 지금 비가 또 조금씩 와요. 안 와서 지금 <laughs> 답사하러 왔는데, 아, 도라지 맛보실래요? 여기래요, 여기. 여긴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기 도라지 밭의 도치파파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나윤아빠 채널 시청자분들. 네, 도라지밭 같이 왔어요. <laughs>
아, 여기가 그 도라지 밭인데 도라지 캐러 올라오면서 튼튼해진다는 그 도라지 밭입니다.
제가 이 산에서 한 10년 정도 머물렀는데 여기가 도라지가 많다는 정보를 입수해서 왔습니다. 파주 동화 힐링 캠프라고 한번 캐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왕방님이 캐는 거 솔직히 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오! 잠깐만요.
헛스윙.
<laughs>
네, 보통 아빠들은 다 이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정확하게 하! 오! 오! 이 도라지죠, 이게.
도라지인가요? 어디?
이거 없나요?
도라지 대.
그거 <laughs>
아, 그래요? 아, 다시 한번. 아! 어! 어! 아니, 이거 진짜 도라지.
응. 와.
이거 진짜 도라지 맞아 이거?
예, 진짜 도라지예요, 이거.
맞아, 맞아. 뿌리 보이시나요?
와. 오.
오, 근데 다 부러졌어.
이게 제가 먹으려고 뗐어요.
씁니다.
어?
무슨 맛?
아무 맛도 안 나요.
<laughs>
이건 깨끗이 씻어서 먹어야지 맛있을 것 같아요.
네, 흙맛이었나요?
아우, 이거는 제가 이 산에서 한 10년 정도 살았는데 맨날 먹어서 그냥 그런 맛이에요.
<laughs>
네.
그냥 늘 그냥 밥에다 그냥 반찬처럼 먹었던 약도라지인데 주워서 먹고 그냥.
네, 이거 뭐 심심하면 그냥 주워서 먹고 그냥 네, 그렇게 먹는 그런 도라지예요. 아.
저희가 체험하기 전 식사한 곳이 파주 힐링캠프 안에 있는 산채가라는 음식점입니다. 여기서 저희는 간단하게 갈비탕을 먹었고요. 아, 갈비탕 비주얼 보세요. 잠시 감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죠. 파를 듬뿍 넣어서
어디서 갈비 좀 뜯어봤나요? 벌써 옆에 갈빗대가 한가득이네요. 고기가 엄청 많이 붙어있는데요. 얼굴만한 갈빗대를 뜯어보세요. 야성의 미가 넘쳐 흐르네요.
저희 가족은 3명이니까 3인분 시켜서 제가 2개 먹고.
나윤맘의 생생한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 엄마 오고 있어요.
아, 싫어. 뛰어내렸어. 무섭잖아.
<laughs>